시간이 되었습니다. 묵상기도 드리시면서 주일날 예배를 진정과 신령으로 드리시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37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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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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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아멘. 할렐루야.
네.
찬송가 뒤에 나오는 교독문 35문 교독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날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성도들이 인생을 다 살고 주님 앞에 들어갈 때에 그때 예수님이 우리를 맞아주시고 그분 나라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실 그 아름다운 낙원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드림으로 우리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부디 오늘도 잘 경청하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밝히신 너무나도 아름답고 영화로운 낙원에서 예수님과 영생복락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낙원에 대해서 반드시 알고 숙지해야 할 하나님 나라의 지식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낙원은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나라인가 아니면 상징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나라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낙원에 대해 증거하는 목사가 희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낙원은 실제 존재하는 나라인지 아니면 상징적으로 존재하는 나라인지 말입니다. 이에 대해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낙원은 실제 존재하는 나라일까요? 아니면 상징적으로 존재하는 나라일까요? 답은 예수님이 그렇게 밝히셨기 때문에 낙원은 실제 존재하는 예수님과 그의 성도들이 영원토록 살아갈 기쁨과 즐거움과 평화가 충만한 희락의 나라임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낙원의 실체에 대해서 밝히시고 계시는 분이 있으니 그분은 다름 아닌 천지와 그 안에 있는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우리가 영원토록 살아갈 낙원의 주인이신 예수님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지금껏 들어온 복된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누구든지 예수만 믿기만 하면 죄와 상관없이 천국에 들어가 영생복락을 누린다고 귀가 따갑도록 들어 누구나 알 것 없이 모두 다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들어가 영생복락을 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천국은 무엇이고 낙원은 무엇인지 조금 헷갈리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증거할 때 외친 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2절이죠. 회개하라. 무엇이 가까웠다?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침으로 그때까지 상징적으로만 알고 있던 하나님 나라가 천국임을 어렴풋이 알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은 물론 공관복음을 통해서 35번이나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며, 사도 바울도 복음으로 나온 아들 디모데에게 교훈하기를 주께서 내 곁에서도 나를 강건케 하심은 나로 말미암아 전도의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으로 듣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사자의 입에 건졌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누구의 천국이요? 예수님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증언하고 있으니 천국은 무엇이고 낙원은 무엇인가 하는 말입니다. 이에 대하여 종이 좁은 소견을 말씀드린다면, 천국은 하나님 나라를 전체적으로 의미하는 말씀이고, 낙원은 천국의 가장 핵심적인 그 중심이 되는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라 사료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 증거는 예수님이 친히 34번의 천국에 대한 교훈을 하고 계신데 그 말씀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냥 그 중에 몇 가지만 살펴보면 마태복음 5장 10절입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무엇이 저희 것임이라?
천국이
그렇습니다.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마태복음 5장 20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어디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천국에 들어가지
그렇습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어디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요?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네.
마태복음 13장 45절 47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같으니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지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 장사와 같다. 천국은 바다에 그물을 치고 각종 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 마태복음 20장 1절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천국은 집주인과 같다. 천국은 그물과 같다. 천국은 진주장사와 같다. 천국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못 들어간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심을 보아 천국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포괄적인 의미의 천국을 말씀하신 것이고, 오늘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라 밝히신 그 낙원은 아주 핵심적이고 중심적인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고 계신 것으로 이 낙원의 실체를 최초로 밝히신 사건의 전말을 살펴볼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어가는 그 절박한 가운데 한평 강도가 간곡한 말로 예수님께 간구하기를, 오 주여, 오 예수여, 당신 나라에 임하실 때에 부디 나를 생각하소서, 이렇게 간절히 간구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 말씀을 들은 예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오늘 누구와 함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나와 함께.
이렇게 축복하심으로 그 강도에게 낙원을 허락하셨고 예수를 믿고 최종 도달하는 곳이 어디다?
아멘.
그것은 다름 아닌 낙원임을 밝혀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아갈 그 아름답고 영원한 영광의 나라 낙원을 꿈꾸며 주님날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사람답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예수님 밝히신 이 낙원에 대하여 그것이 어디에 존재하고 있는가? 그것을 증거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제자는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친히 불러 제자를 삼으신 바울 사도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찾아온 그 예수님에게 부름을 받고 이방의 사도가 되어 수많은 교회를 세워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고린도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선지자들의 말장난에 미혹되어 사도 바울이 사도됨을 의심하며 하찮게 여기며 사람의 교훈으로 성도를 미혹하는 그 거짓 목회자와 그를 동조함으로 교회의 분열을 일삼는 저들을 일깨워서 다시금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며 저들을 반석 위에 바로 세우기 위해 부득불 자신의 경험을 간증하며 저들을 교훈하기를 저희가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저희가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저희가 아브라함의 씨냐? 나도 그러하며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려니와. 뭘 말하는 거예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도 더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태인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은 돌에 맞고 3번 파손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 지냈으며 여러 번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느니라.
이외에 일은 고사하고 오히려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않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이렇게 입을 열어 간증하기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는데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어디로 이끌려 갔다고요? 셋째 하늘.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존재하는 하늘이 세 개나 된다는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첫째 하늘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늘을 보면 파란 그 하늘이 있는데 이것이 첫 번째 하늘이라 칭하는 것이고, 두 번째 하늘은 대기권 바깥에 해와 달과 별이 떠 있는 그 우주 공간을 가리켜 둘째 하늘이라 일컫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늘은 은하계가 펼쳐진 그 광활한 하늘이 셋째 하늘이라 일컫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하튼 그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그 셋째 하늘로 이끌려 갔는데 그때 그의 상태가 몸 안에 있었는지 아니면 몸 밖에 있었는지 자신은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는데 그가 어디로 이끌려갔다고 했어요?
낙원.
그렇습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는데 이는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감동적인 간증도 성도들이 지나치게 바울을 높이고 지나치게 섬길 것을 염려한 바울은 슬쩍 말을 돌려 자신이 경험한 그 간증을 마치 다른 사람의 간증처럼 돌려서 말을 하기를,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해 약한 것 외에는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고백하며 말하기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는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를 지나치게 생각할까봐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어 말하기를, 내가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는데 이는 나를 쳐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했더니, 몇 번 간구했다고요?
세 번. 우리가 하나님께 한번 간구하고 응답 안 하면 에이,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시는가 보다 이렇게 끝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됩니까? 기도는 응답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께 올려야 내게 무엇인가 열매를 맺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울도 하나님께 그렇게 첫 번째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런 말씀을 세 번이나 듣고 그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포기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는 생각하기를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 이런 말씀을 듣고 도리어 내가 크게 기뻐함으로 나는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누구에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간증하는 가운데 예수님이 밝히신 그 아름다운 낙원에 갔다 왔음을 친히 증거하고 밝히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그 아름답고 영화로운 영광의 나라 낙원은 의심할 여지 없이 예수님께서 성도를 위하여 예비하신 에덴 동산과 같은 곳임을 마음 깊이 인식하고 이제 이후로는 이 아름답고 복된 영광의 나라 낙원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며 살아갈 소망 속에 남은 삶은 하나님께 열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아름답고 영화로운 영광의 나라 낙원은 어떤 곳인가? 오늘은 낙원은 실제 존재하고 있는 것인가? 상징적인 나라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주에는 그 낙원은 어떤 곳인가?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친히 밝히신 대로 그대로 이종이 대언해 드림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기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찬송 224장 하나님께 드리며 오늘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저 요단강 건너편에 화려하게 비는 집 주 날 위해 예비하신 곳일세. 그 강가에 생명나무 꽃이 만발하였네. 주의 낯을 그곳에서 뵈오리. 주의 얼굴 뵈오리. 주의 얼굴 뵈오리. 슬픔 하나도 없고 금빛 찬란한 데서 구속하신 주의 얼굴 뵈오리. 주가 내게 부탁하신 모든 역사 마친 후 예비하신 그곳에서 살겠네. 성도들이 주의 영 할렐루야 부를 때 나의 음성 그 노래에 합하리. 주의 얼굴 뵈오리. 주의 얼굴 뵈오리. 슬픔 하나도 없고 금빛 찬란한 데서 구속하신 주의 얼굴 뵈오리. 할렐루야.
네.
축도 예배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내주 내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그 아름다운 나라 낙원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은혜 성도들 머리 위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